자, 테스트 일의 이십삼 번은 제가 지금 우리가 제가 십구 강부터 지금 여러분들 EBS 강의 시작했잖아요. 지금까지 했던 지문 중에서 제일 중요해요. 이 지문은. 어, 이 지문은 나올 겁니다. 출제가 될 겁니다. 유월에 출제가 되거나 구월에 출제가 되거나 아니면 수능에 나올 거예요. 이 지문. 어, 그만큼 매력적인 지문이고 변별력을 높일 수 있는 지문이기 때문에 출제자가 그냥 지나치지 않을 거예요. 절대. 어. 자, 지문을 내용을 설명드리면요. 어, 음악이에요. 음악. 즉, 음악을 인식하고 기억하는 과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는 과정에 대해 설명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거야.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음악을 인식하고 기억을 하는가. 그죠? 여러분, 피아노 쳐보셨어요? 그죠? 어, 그래서 일단 미리 말씀드릴게요. 필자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야, 네가 음악을 기억하려면 처음부터 다시 되짚어. 이게 주제. 어, 처음부터 되짚으라는 게 이 주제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가 들어가 있냐면 보세요. 보통 우리가 제가 한번 그때 출제 원리에 대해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 빈칸 추론 어디서 출제된다 그랬죠? 주제나 주제를 구성하고 있는 중요한 정보에서 빈칸을 낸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말씀드렸던 주제를 구성하는 중요한 정보의 기준을 여러분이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뭐도 될 수 있냐면 여기 주제를 구성하는 뭐 처음부터 재준다든가 뭐 음악을 인식하던가 이게 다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는데, 자, 이런 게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어. 우리가 흔히 대립어라고 하죠. 즉, 처음부터 되짚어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어, 대립어 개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얘와 비교되는 대상이나 반대되는 개념이야. 즉, 여기서 반대되는 개념 뭐냐면, 야, 음악을 인식하고 기억하려면 이거 하지 말고 처음부터 되짚어야. 즉, 이거 하지 말고 뭐겠어? 네가 기억하려면 중간부터는 기억할 수 없어. 또는 아무 곳 한 곳부터 지정해서는 너가 절대 기억할 수 없어. 항상 어떻게 해야 돼? 처음부터 네가 머릿속에서 되짚어야 음악을 기억할 수 있다. 그럼 이 지문에서 이 주제와 대립어 개념이 성립되는 게 뭐냐면, 대립어가 아무 곳 또는 중간이라는 뜻이야. 어, 이 부분에서도 마찬가지 출제자가 낼 수 있습니다. 어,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이 표현이 아무 곳이나 중간이라는 표현이요, 출제자가 되게 사랑하는 어휘를 사용했습니다. 사랑한다는 건 변별력을 높일 수 있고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운 단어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다 낼 수 있습니다. 완전 대립어 개념에서 낼 수 있다는 거 알아놓으시고, 이게 수능의 출제 원리예요. 어.
자, 그래서 요게 킬링 포인트예요. 여기에 킬링 포인트고 당연히 여기서부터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포인트가 두 개입니다. 처음부터 되짚으라는 게 이게 주제이기 때문에 이게 한 네 번 반복됩니다. 네 번, 사 회 정도 반복되고, 그 다음 요것도 반복되긴 하는데 한 표현이 되게 어, 출제자가 좋아하는 표현이고 모르고 들어가면 틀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두 가지 표현을 조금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제가 내용을, 이게 무슨 내용, 내용이냐면 너희들 피아노 배워봤지, 그죠? 피아노 안 쳐본, 아니 뭐 안 쳐본, 쳐, 쳐본 사람? 다? 다 쳤죠? 어. 안 치, 손 안 든 사람은 피아노 안, 안 배웠니? 어, 괜찮아. 물어보지는 않을게. 저도 마찬가지로 피아노를 배웠거든요. 그죠? 피아노 배웠니? 조금? 어디까지 배웠죠? 체르니 백 번? 어. 너는? 오. 오, 너 많이 배웠네? 보통 체르니 삼십 번에서 끊어버리거든요. 어, 체르니가 이제 완전 훈련하는 곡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애들이 재미가 없어져가지고 체르니 백 번 하고 아씨 뭐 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사십 번, 삼십 번, 그 다음 삼십 번이잖아. 삼십 번 들어간 다음에 하, 이러면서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애들이 끊기 그만두기 시작하거든. 저, 그 전까지 멜로디를 익숙한 멜로디도 막 하니까. 근데 체르니가 정확하게 손가락 이제 훈련하는 곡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마찬가지 사십 번까지 했어요. 보통 애들 물어보면 삼십 번까지 했다는 애들 많거든요. 그죠? 저 정말 하기 싫었습니다, 진짜. 어, 초등학교 때 어머니가 뭐 그때도 이제 피아노가 저희 때 붐이어가지고 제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오 학년 때까지 다녔던 것 같아요. 근데 기억나는 건 두 가지밖에 없어. 어, 첫, 첫 번째는 자로 두들겨 맞은 거. 그, 그 여선생님, 항상 피아노 여선생님 딱 하면, 야, 손, 손, 손 이러면서, 그죠? 어, 자로 딱 있다가 딱 옆에서 날 때리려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옆에서 이렇게 보다가 손, 손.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 어, 두 번째는, 어, 그나마 이제 좋았던 곡들 있죠? 어, 그래서 지금도 제가 그때 그래도 어머니가 막 강제로 시키셔가지고, 그 엘리제를 위하여, 그건 칠 줄 알아요. 악보 없이. 어, 그래갖고 이제 혼자 피아노 있는데 가면 괜히 앉아갖고, 미래, 미래, 미시래 돌아가시죠. 그죠? 어, 그걸 이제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근데 여기서 나온 거야. 근데 만약에 누군가 와가지고, 야, 너 엘리제를 위하여 한 두 번째 마디부터 쳐봐. 어, 어느 부분부터 한번 쳐봐. 어느 부분이 있을까? 어, 그러면 여기 논리로는 절대 못 친다. 어, 그걸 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처음부터 머릿속에서 미래, 미래, 미시래 돌아 여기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질문은 계속 뭐냐면 처음부터 너가 되짚어야 그 부분을 기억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자, 제가 나중에 한번 피아노 한번 쳐드릴게요. <laughs> 자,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그 표현들을 중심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빈칸 추론에 아주 특화되어 있는 질문이고, 어, 다 진짜 보석과 같은 표현들입니다. 보석과 같은 표현이라는 건 어려운 표현들이라는 거예요. 그죠? 자, 볼게요. Chunking is vital for cognition of music. 자, chunking이 뭐예요? 여러분 구문 수업할 때 자주 나온 표현이죠? 덩어리 짓는 게 chunking이에요. 덩어리 짓는다는 건 뭐야? 하나의 통으로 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표현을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려워. 어, 그래서 이거는 아까 얘기했던 처음부터 되짚는다는 표현이 chunking으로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제가 네 번 정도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게 뭐라고? 덩어리를 짓는다는 건 중간 아무것도 시작하는 게 아니고 하나의 큰 덩어리로 너의 머릿속에 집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 덩어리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문맥상 의미는 처음부터 되짚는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자, 되게 중요하답니다. 어, 음악을 인식, 인식하는 데 있어서. 자, if we had to encode it. 자, 음악을, 여기서 it은 music을 가리키겠죠? 어, 만약에 우리가 음악을 encode, 해독해서 in 집어넣는데 our brain, 우리 뇌 안에다가 해독을 한다면 어떻게? note by note니까 음표, 각각의 음표대로, 그죠? 음표, 음표니까. We would struggle to, 우리는 항상 어려움을 겪을 거랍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Make sense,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거래. 자, 뭐를? Anything more complex than, 자, 조금만 더 복잡한 어느 것도, 즉 뒤에 거, than보다 뒤에 있는 것보다 조금만 복잡한 어느 게 나와도 이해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거래. 자, 뭐보다 복잡한 거야? The simplest children's song, 그죠? 단순한 아이들 음악보다, 노래보다 조금만 복잡한 게 나오면 너 절대 이해 못해. 그죠? 어. 즉 기억 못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물론, 물론, most accomplished musician이니까 뭔가 많은 것들을, 어, 가장 위대한 것들을 달성한 음악가들, 그죠? 즉, 뛰어난 음악가들 대부분은 can play position, composition, 자, 음악을 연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음악이냐면, containing many thousands of notes, 그죠? 수천 개의 음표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음악곡을 연주할 수 있대요. Entirely, 전적으로 뭐로부터? 기억으로부터 끄집어내갖고 할 수 있답니다. 뭐 하지 않고? 하나의 음표도 out of place니까 장소에서 벗어나지 않고요. 즉, 하나의 음표도 틀리지 않은 채로 제대로 정확하게 연주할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아 물론 음악가들은 할 수 있겠지. 그지? 근데 봐봐. 심지어 근데 그 음악가들도 말이야. But 어 this seemingly awesome accomplishment, 그죠? 이 겉으로 보기에 아주 놀라운 업적, 그죠? 어, 기억 of recall이니까 이렇게 놀라워 보이는, 겉으로 볼 때 굉장해 보이는 이런 음악가들의 기억도, 그죠? Is made possible, 가능해져. 그죠? 뭐에 의해서? 자, 뭐라고 하셔야 돼? 이 음악가들도 마찬가지 뭐 한다는 거야?
처음부터 되짚어서 읽어온다는 거죠. 어, 그래서 뒤에 나옵니다. 아까 chunking이 나왔으니까 그게 비슷하게 나오면 되는데, 자, 뭐라고 나와봐. Remembering the musical process. 이 부분에 삼각형 쳐놓으시고, 음악의 과정을 기억함으로써, 그죠? 과정을 기억한다는 건 특정 한 지점부터가 아니고요. 그 전체 덩어리를 기억한다는 거겠죠? 여기서 process 의미는 앞에 있는 chunking과 정확하게 똑같은 의미입니다. 아셨죠? 어, 그래서 저 같으면 여기다 process를 별표 쳐놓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는 chunking, 두 번째 process. 그지? 뭐가 아니고 not the individual notes as such. 그죠? 자, 어떤 개개의 음표가 아니고요. As such는 as such 여러 가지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보통 말하는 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즉 보통 말하는 그런 개별적인 음표가 아니고요. 그죠? 어. 이 뜻은 굳이 뭐 따로 정리하실 필요 없고 그냥 아, 여기서 보통 말하는 이름만 쓰였구나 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봐봐. 그래서 걔네들도 마찬가지 뭐야? 걔네들도 처음부터 머릿속에서 되짚고 있는 거야. 그래서 if you ask a pianist, 그죠? 네가 만약에 피아노 연주, 연주가한테 요청한대. 뭐라고? 시작해보라고. 뭐를? 모차르트 소나타를 from bar. 여기서 bar는 우리가 막대기가 바잖아요. 그래서 마디를 의미하는 거겠죠. 마디부터 시작하라고 한대. 그지? 근데 어떤 마디야? 사십일이니까 사십일 번째 마디부터 시작하라고 요청을 한대요. 그죠? 그러면 she will, 그녀는 아마도요. 아마도 have to mentally, 자, 뭐라고 하셔야 돼 우리가? 처음부터 되짚어야 됩니다. 왜 앞에서 되짚는다고 얘기 나왔잖아. 그래서 뭐라고 했어? Mentally, 자, mentally replay the music from the start. 그죠? 처음부터 음악을 리플레이 해야 돼. 그지? 어, 다시 되짚어야 돼. 처음부터. 이해가지? 뭐 할 때까지? Reaching that bar니까 그 사십일 번째 마디 도착할 때까지 머릿속에서 계속 와갖고 그때 치는 거죠. 그죠? 어. 자, 이 부분 중요합니다. The score is not simply laid out in her mind. 그 음표는요. 자, 단순하게, 그 악보는 단순하게 laid out in her mind. 그녀의 머릿속에 쫙 펼쳐져 있는 게 아니야. 쫙 펼쳐져 있으면 어떻게 돼? 딱 가서 짚으면 되죠. 어. 그리고 뭐 하도록? To be read, 읽혀지도록 펼쳐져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자, 이거 뭐야? 읽혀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그죠? 읽혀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물어볼게. 여기서 읽혀지지 않는다고 하시면 여러분, 처음부터 되짚는다고 하셔야 돼? 아무 곳이라고 하셔야 돼?
아무 곳, 아무 곳에서는 안 된다라고 하셔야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 반드시 뭐를 쓰셔야 돼? 대리보를 쓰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해야 돼. 뭐가 아니고 중간 아무 곳이 아니고요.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지? 자, 근데 아무 곳이라 뭐라고 했어? 요거. Arbitrary point. 별표. 별표 네 개 쳐놔, 여기다. 별표 네 개. 참고로 arbitrary는요, 그동안 기출에서 여러 번 여러분들을 골탕 먹였던 어휘거든요. 예전에 구월 평가원 문제 arbitrary, arbitrary는 여기서 지금 이비에스에서는 임의적이라고 해석했어요. 근데 얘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제일 좋은 단어는 제멋대로예요. 제멋대로. 지 맘대로. 근데 지 맘대로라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기출에서 예전에는 제 멋대로라는 표현이 뭘로 해석이 됐냐면 첫 번째는 subjective라고 해석됐습니다. 그러니까 주관적이라는 것과 동의어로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 어, 평가원에서. 그래서 너희들 많이 틀렸었고. 근데 여기서는 무슨 뜻이냐면요. 랜덤이에요. 랜덤. 무작위. 어, 여기서 랜덤이라는 의미를 쓰였어요. 즉, 제멋대로라는 거 정해진, 정해진 게 아니고 지 멋대로 아무데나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아무 곳이라는 표현을 arbitrary라고 표현했습니다. 아셨죠? 정말 위험한 범위입니다. 정말 위험한 범위고 이걸 정확하게 대리보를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리보가 쓰여야 된다는 걸 아셔야 또 쓸 수 있는 거고 이 표현 자체도 너희들이 모르는 표현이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그래서 여기다 대면 이제 killing point. 안 보고 간 놈들은 틀리겠지. 자, it's rather, rather는 오히려 강조하는 거죠. 그것은 오히려 like 뭐와 같냐면요. describing, 묘사하는 것과 같아. 뭘 묘사해? How you drive. 자, how 다음에 동사 나오면 바로 주어가 나오면 그냥 방법이라고 해석하셔도 돼요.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 어떤 방법이야? 네가 직장까지 운전해서 가는 방법을 설명하는 것과 똑같아. 그래서 you don't reel off the names. 참고로 reel이 뭐냐면 reel이 그 여러분들 이렇게 생긴 게 reel이에요. 우리 실타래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되어 있어갖고 여기 케이블 같은 거 돌돌돌 감겨 있는 거 있죠. 아니 무슨 여러분들 끈 같은 거 이렇게 돌돌돌 감겨 있는 거 있죠. 요게 reel이라고 합니다. Reel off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릴에서 점점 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케이블 같은 게 줄줄줄줄줄줄 풀어지는 걸 reel off라고 해요. 그럼 여기서 뭐야? 네가 줄줄줄줄 풀어낸다는 거, 이름들을 줄줄줄줄 풀어서 풀어낸다는 거 말한다는 거죠. 너는 뭐 하지 않아? 이름들을 줄줄줄 얘기하지 않아. 그 도로들 이름들을. 그죠? 네 직장 가는 동안 도로 이름들을 술술술 얘기하지 않아. 뭐로써? Abstract list니까 추상적인 목록이라는 거 머릿속에 있는 목록이겠지. 그지?
그게 아니고, 자, 또 너희들 마음대로 해봐. 뭐 해야 돼? 너는 뭐 해야 돼? 처음부터 그 길을 되짚어야 돼. 그지? 어, 어디, 뭐, 여기 뭐, 송파 나루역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아, 이렇게 가지, 이렇게. 그지? 자, 그럼부터 뭐라고 표현했어? Construct. You have to construct your route by mentally retreading it. 여러분, retread, tread는 여러분 밟다란 뜻이죠. 여러분, 트레드밀 아시죠? 헬스장 가면 트레드밀이 그 런닝머신이잖아요. 그죠? retread는 다시 밟는 거예요. 즉, 그 길을 머릿속으로 다시 밟아야만 뭐 할 수 있어? 어, 그 길을 구성할 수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 처음부터 되짚으라는 거죠. 그지? 자, 그 다음에 when musician make mistake. 그리고 음악가가 실수를 저지를 때, 뭐 하는 동안에? 리허설 동안에 또 나온다. 실수하면 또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돌아가야 돼. 또 계속 이 얘기가 반복된단 말이야. 그래서 되돌아간다. Wind back to the start of a musical phrase. 그죠? 어, wind back to the start. 그죠? 처음으로 되돌아갑니다. 뭐 하기 전에? Before restarting. 여기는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그죠? 다시 시작하기 전에 다시 머릿속으로 어떻게 돼야 돼? 어, 돌아가야 돼. 그죠? 처음으로. 됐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여러분. 처음부터 되짚는다는 표현 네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 뭐였어? Chunking. 두 번째 뭐야? Process. 세 번째는 쉽죠? Replay the music from the start. 이거 너무 쉽죠? 어, 여기서 안 낼 겁니다, 아마. 네 번째 뭐였어? Retreading. 그러니까 이렇게 단어를 기억해 놓으라고. Retreading. 그다음 마지막 wind back도 마찬가지지? 어, 다섯 개네, 그러니까. 그리고 아무 곳이라는 표현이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그 반대 개념. 그게 뭐였어? Arbitrary point, arbitrary point. 이런 식으로 정리해 놓으셔야 돼요. 아셨죠? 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